아, 기가 막혀. 아, 금세 배우네. 얘는 운동, 운동 진짜 신경이, 운동신경이 좋다.
네. 네. 할아버지가 골프 치시는 걸 보고 유심히 보더니 지성이가 공을 잡고 여기 홀에다가 넣어요.
어, 이야,
어머니 오신대?
봐봐요.
어,
넣고 나오는 걸 또 잡아요. 또 넣어. 또 넣어. 아무도 안 가르쳐 줬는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하는 걸 보더니 지성이가 이걸 가지고 놀고 있어요.
아이고,
골프공 가지고.
이야,
지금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.
나 참 이 녀석. 어, 천재야, 천재. 예?
엄천재!
어, 천재야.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.
그러니까 알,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유심히 보더니 이걸 해요.
이야, 이야, 대단하다.
지성이 대단하다. 와, 이제 다 했어.
아, 아이, 골프를 쳐요, 얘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응,
여기다 놓고, 얘, 얘가.
어, 거기다 놓고 뭐.
여기다 집어넣고.
응.
아유.